안녕하세요. 저는 AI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조직에서 보고서를 효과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은 손전 강사님의 강의안을 기반하여 제작되었음을 우선 알려드립니다. 무슨 일이든 목적을 알면 올바른 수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조직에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상사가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의사결정을 돕는 정보는 어떻게 제공되어야 할까요? 보고서 작성의 4가지 조건을 갖추어 제공되면 됩니다. 첫째는 주제 즉 핵심 메시지입니다. 핵심 메시지는 보고서 유형별로 결정됩니다. 상황 보고서는 상황이 핵심 메시지이고 결과 보고서는 결과와 근거, 기획서는 전략이 핵심 메시지가 됩니다. 둘째 조건은 소재입니다. 보고서의 소재는 배경, 현상, 해법과 같이 목차명으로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셋째 조건은 구조로서 소재들의 배열 순서, 즉 말 그대로 목차입니다. 넷째 조건은 표현입니다. 구조화된 문장을 간결하게 표현하고 그래프와 이미지로 자료를 시각화하면 정보가 더 잘 전달됩니다. 우리가 작성해야 할 조직 보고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표기법에 유의해야 할 공문서, 있는 정보를 정리해서 쓰는 상황보고서, 결과보고서, 검토보고서, 일정계획 중심의 계획서, 그리고 배경과 전략이 주가 되는 기획서가 있습니다. 보고서 작성법 강의에서는 정리형 보고서를 빠르게 한 페이지로 쓰는 법, 전략 도출이 필요한 기획서를 설득력 있게 쓰는 법을 알아봅니다. 보고서 작성법 강의는 크게 한 페이지 보고서 작성법과 기획서 작성법으로 구성됩니다. 보고서 작성의 기본 원리를 통해 목차 수립법을 알아보고 한 페이지 보고서 작성법 실습을 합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 도출이 필요한 기획서 작성을 위해 목차별 내용 구성법을 깊이 있게 알아보고 문장 표현법, 그래프 작성법, 도형과 인포그래픽, 활용법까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합니다. 본 과정을 통해 누구나 두려움 없이 보고서 한 편을 쓸 수 있는 지식과 기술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상의 내용과 관련된 교육이 필요하신 분은 한국표준협회 경영 HRD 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